얼굴만 잘생겼으면 가수 하려고 했는데.
성우로 하셨다는 거 아닌가요?
나는 아직도
약간 허스키 목소리인데?
내 의견에 반론을 제기할 수 없어요. 나는 내 의견이 맞다고 생각해.
그,
성시경이요?
예, 배고픈 성시경 같아요.
아닌데, 성시경은 아닌데.
약간 낮은 저음. 근데 약간 원래 성시경이 새벽 방송 했었잖아요, 라디오. 약간 그래갖고
아이고, 죄송해요.
목소리 톤 약간 낮으면서
어, 바이올린 켜셨고.
잘 자요 여러분 하면 비슷할 것 같은데.
깜짝이야.
와, 대박이긴
죄송해요.
잠깐만.
대박이다.
아, 이거 생각이 안 난다.
합치는 하면.
아니, 성시경 같다니까 <laughs> 놀래가지고 죽었잖아.
저 생각이 안 나는데.
하질 못하겠네.
아, 웃겨.
저 근데 성시경 진짜 봤었어요, 술집에서.
그래요.
뒷모습도 생각나요, 아직도. 신사동에서 봤어요.
아, 이거 맨날 핑시키니까 디사이클이 생각이 안 나네.
어, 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거지?
한 여러 캐릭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신기하더라니까.
맞아.
아, 저기 나온다.
디사이클이 생각이 안 나신다면서 1800만 나오시는데 딜이?
와.
아, 이거 초점제잖아.
생각이
다른 분들은 내려가세요.
우리랑 기준치가 달라요.
아, 3천만 원 나와야죠.
<laughs>
이거 세무리 풀링에 블러드까지인데.
깜짝이야.
게임 보냈다. 어쨌든 저거를 하려고 야들하는 거지. 우르소 택시.
아니, 변신하니까 둘이 구분이 안 돼.
어?
둘이, 고양이 둘이.
고양이 한 마리 어딨어?
여기 둘이잖아, 지금.
어,
음,
저는 타우렌 야든데.
아이고, 어글 뺏겼다.
잠깐만, 잠깐만. 왜 요거에 다 어글 드셨지?
네.
하다. 아, 지금 아침님이 일하고 계신 건가?
네.
<laughs>
왜요?
딱 정말 입이 근질근질하신 것 같은.
잘하셔가지고.
뭐지? <laughs>
뭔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다고.
뭐지?
아, 대료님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잖아.
정말 약간
<laughs>
이제 자기 힐러가 메인이라 이거지.
그런 느낌이었는데.
잔소리 하는 거지.
<laughs> 아, 말 시키지 말걸.
아하.
<laughs>
아, 이것도 슬초리 이어가 또 이거 스토리도 나오는데.
아,
스토리? <laughs>
금방 100% 입이 간질간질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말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참는 듯한. 성맥 차이가 많이 나니까 스쳐도 갈 것 같네.
나에게 주문 시전.
잘 살렸지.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뭘 깜짝이야.
어머나?
어,
어떻게 떨어졌다고 놀랐어.
와,
아,
이거 잘못하면 왜
음.
와, 이거 실버 피가 너무 많이 빠졌다. 너무 많이 빠졌다.
좀 해야 될 걸 그랬나?
이거 야드 예전에는 생본이랑 다 두 번씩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다 트리가 바뀌어서 그런가.
네, 그거를 못 찍어요. 포인트가 모자라.
그죠? 예전보다 좀 생존기가 구려진 것 같은데? 한 번씩밖에 못 쓰네. 그 생본이랑 나무 껍질을?
보통은 곤변을 많이 해서?
그거네.
4, 3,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BBFG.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와, 너무 아픈데.
나에게 주문 시전.
하면 안 돼.
나에게 주문 시전.
랄랄랄랄랄랄랄랄.
나에게 주문 시전.
아, 어디 있어?
나에게 주문 시전.
BBFG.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오오오오.
나에게 주문 시전.
돌진 저였어요?
나에게 주문 시전.
날쌘 돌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와, 나 한 번에 4개 맞췄는데 아무도 나이스 안 해줬어.
왜 나는 봐도 모르겠지?
그럴 여유가 없어.
4개 맞춘지 모르겠어.
한 번에 4개 맞췄는데
나 설계도 바빠서
아무도 나이스 안 해줬어.
남의 거 볼 시간이 없어.
지금 보고 있는데도 모르겠어.
내가 맞춘 거 맞나요? <laughs> 의심스럽다.
뭐야, 와, 이게 안 맞았어? 와,
내가 나 맞지.
죄송합니다.
토탱이다.
아, 해제 받을 때도 곰변신하는 거 봐.
와.
대단하다.
힐러 배려해야죠.
그러니까 저런 사람 너무 멋있어 진짜.
무기 비축품 도난.
예.
그렇죠, 대료님.
뭐라고요?
이렇게 칭찬을 쥐어 짜내는구나.
아우,
징그러워 저거.
여기는 안 잡아.
호미가 왜 나오는 거지 지금?
탈것?
탈 것이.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머리칼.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새날 발톱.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조사광선.
나에게 주문 시전.
신속건설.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근데 이거 디코 화질이 좀 좋아지려면은 유료를 써야 되는 거예요?
만 얼마짜리.
네,
그 니트로.
확실하고.
그거 월정액이죠, 그쵸?
네, 월정액이에요.
그렇죠. 한번 써보세요.
모든 사람이 다 쓰게 하려면은 부스터라고 또 있어요.
비축품 도난.
아, 한 명이 그냥
한 명이 쓰는 건 니트로, 여러 그 사람들이 다 쓰는 건 부스터.
주문
한 명이 결제해주면 다 쓸 수 있는 거죠.
그럴 거예요.
나에게 주문 시전.
고개 사격. 우리 팀 쌀. 고개 사격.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파. 고개 사격.
나에게 주문 시전.
RPG.
건물.
못 막았다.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 쌀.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치. 불신 건물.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야, 고양이 두 마리가 열심히 살핀다.
아, 헷갈려 죽겠어요.
그쵸. 나 헷갈려 죽겠어.
뭐가 헷갈려요?
<laughs> 고양이 두 마리.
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어.
아니, 저도 딜하다가 레브님 거 보고 내가 막 피하고 있어.
자, 갖고 와야겠다.
그 뭐지? 플로님은 야제 뭐 어느 야제예요? 종교? 전 타우렌인데.
뭐더라?
우랭이 아니죠?
트롤이었던 것 같은데?
우랭이만의 느낌이 있는데 그게 없더라고.
나에게 주문 시전.
이것도 다 뭐 계산식이 나오네.
나에게 주문 시전.
그러네? 저런 게 있네요.
별게 다 신기한 게 다 있네.
적 병력 이거 더해지는 거.
아니, 세계에서 이거 안 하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이거라?
<laughs>
저거 어디서 찾아요?
아, 이따 드릴게요. <laughs> 위코라요, 위코라. 야, 이거 설치하라고 하니까 힐러라서 안 해도 된다면서요.
어, 그때 안 해도 됐지.
나에게 주문 시전.
그래도
나에게 주문 시전.
아, 오케이.
어이구야.
뭐야. 갔다 어디가 안 풀리네?
이거 스턴율밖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또 맞았네.
나름 1인분 했다고 중진승리하려고 했는데 다시 그대로 되고 있네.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이렇게 스킬 쿨기는 저렇게 딱 6개 정도만 보시는구나.
아, 이것도 안 나오네.
그러게요? 어떤 거?
네, 네.
내 거? 아, 예, 이거 중요한 것만?
나에게 주문 시전.
블러드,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블러드 좀요, 선생님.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아침이 바빠.
응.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오씨.
나에게
뭐, 왜. 뭐야, 나 아닌데 이거 누가 했어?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치.
나에게 주문 시전.
어? 금방 저랑 겹친 건가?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소영인가?
아니, 저는 안 하지.
아, 그런가?
기계무기 사기 외치.
나에게 주문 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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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주문 시전.
무조건 지금 3버블에 털어요? 아니면 4버블에도 터세요?
나에게 주문 시전.
저 4버블에도 막 털고 있는데.
어떤가요?
그 도려나 그 충포.
왜곡?
저 무조건 오버브레.
무조건 5버블 하세요?
네.
나에게 주문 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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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주문 시전.
이거 기력 증가 찍으셨어요? 아니면 안 찍고 하세요?
안 찍었을걸요?
어, 아까 내가 본 거 같구나.
이거 잘 모르겠네.
아니 여기서 아 이거 너무 아플 것 같다. 그냥 재생으로 계속 버티시는 거예요?
생본 재생, 뭐야,
없을 때.
없을 때? 없을 때는 곰폰밖에 없는데?
아, 공포 쓰시는구나. 딜 그냥 포기하고.
네.
나에게 주문 시전.
아, 그쵸. 안 하면 죽으니까. <laughs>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저도 금방 이거 재생으로 버틸 수 있나 해가지고 공포만 안 쓰고.
무기 비축품 도난.
공포 쓰면 딜을 못하니까.
나에게 주문 시전.
알홍마.
나에게 주문 시전.
방벽 주반.
나에게 주문 시전.
쇠날 발톱 고개 사격.
사격.
충격파 고개 사격.
사격.
체력 확인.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치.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영혼의 비약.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발견된 승. 피해 경로. 충격자.
투신.
그 의미 없는 거 왜 하시는 거야? <laughs> 딸피 3마리 남았는데.
무기 비축품 도난.
아, 아, 별거 아닌데 웃기네.
주문 불가.
왜 이렇게 그냥 의미 없이 하고 싶지? <laughs>
낭만이죠.
예, 아. 저거 예전에 제가 야다할 땐 저기 없었거든요.
어, 뭐야.
예전에 그 시즌 뭐 1, 뭐 2 할 때는 저기 없었거든요.
충격파.
나에게 주문 시전.
저거에 되게 약간 아, 조립
우리 팀 짤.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차단 쿨다운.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짤.
충격자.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 짤.
나에게 주문 시전.
설치.
나에게 주문 시전.
발견된 승. 차단 쿨다운.
쇠날 발톱.
방수 불급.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나에게 주문. 나에게 주문 시전.
어,
어, 쓸 걸 그랬다.
나에게
이거 써야 되나요? 이거 써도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 충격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회복의
자비의
짤. 우리 팀 짤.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천둥의 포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피해 경로. 차단 쿨다운.
나에게
이거 좀 손이 안 가갖고 이게 발 구르기까지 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아, 종색이야?
손 있는데도 안 쓰고.
사비의 외침. 폭풍망치. 쇠날 발톱.
투신 오물발톱 새날 발톱 칼날 질식
방패 불격. 정부.
나에게 주문 시전.
교방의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얘네 안 생기네.
와우, 누구야?
고블린 글라이더.
깜짝이야.
칼날 질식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장신구.
나에게 주문 시전.
방패 불격.
나에게 주문 시전.
칼날 질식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공포는 나무 껍질 쓰니까 버티.
나에게 주문 시전.
쇠날 발톱.
새날 발톱 칼날 질식 사기 외침.
방패 불격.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멈췄다.
필수인데 필수. 이거 안 키면 살 수가 없어.
프라치노 걸로 볼까?
나에게 주문 시전.
발소리의 도약.
칼날 질식
정부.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아우, 슬로우님 거 보다가 프라치노님 거 보니까 도면 보는 것 같아.
알가를 지닙니다.
나에게 주문 시전.
뭐 무슨 도면 보는 것 같았어.
캐드?
방패 불격. 장신구.
안 나갔나?
아, 제가
자비의 외침.
영도.
나에게 주문 시전.
사기 외침. 주반.
나에게 주문 시전.
짤.
나에게 주문 시전.
CC기까지 다 저기 따로 빼놨구나.
투신. 짤. 충격파. 새날 발톱. 불신 검문.
나에게 주문 시전.
짤.
주문 영웅의 도약.
불신 검문.
차단 불가능. 충격다.
영도.
나에게 주문 시전.
주반.
나에게 주문 시전.
방패 돌격.
일단 좀
불신 검문. 사기 외침.
그래야지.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파. 불신 검문. 짤.
주문 간다.
불신 검문.
나에게 주문 시전.
짤.
영웅의 도약.
나에게 주문 시전.
짤. 불신 검문.
피해 경로.
나에게 주문 시전.
폭망.
예병군 진행. 차단 불가능.
나에게 주문 시전.
불신 검문. 불신 검문.
맞나?
이게 다 죽었지? 어? 아, 다 죽었지?
불신 검문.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나에게 주문 시전.
불신 검문.
나에게 주문 시전.
불신 검문. 짤. 새날 발톱.
그렇게 신혼인 두루는 머리카락이 빨갛다.
나에게 주문 시전.
저랑 다르죠.
응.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짤.
개인의 집중 조명.
나에게 주문 시전.
폭망.
만만하게 좋은 것 같아.
나에게 주문 시전.
근데
자루.
나에게 주문 시전.
충격파.
아구.
짤.
정말.
나에게 주문 시전.
아, 공중에서
차단 불가능.
달려보겠습니다.
전부 많이 있는데.
지금 여자 들어서 안 해가지고 전보를 안 하네.
설마 이거
전보 왜 안 하고 있지? 그 생각하고 있어.
뭐 빨리 안 오시면 오는 길에 바닥 생기는데?
충격다.
피해서 오실래요?
방패 돌격.
음.
자비의
잘 피하시겠지?
아, 이러면 좋은 거야.
사기 외침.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투신.
일상도 하면서 왜 곰변신하고 와요?
너무 애견스러운데?
약간 많이 깔리긴 하네.
체력 확인.
이거가 2.55%라는 뜻이구나.
이게 잡은 거 현재 풀린 거 플러스.
모자라네? 아, 모자라네.
아, 이거 끝나고 이거 드릴게요.
어, 진짜 이거 있으면 좋겠다. 뭘 잡아, 모젤라 때 딱 좋겠네.
투신.
네, 이거.
음,
와, 소환이 왜 맞지?
어, 뭐야? 잠깐만요.
전부
이거 거리 너무 가까우면 맞아요.
이거 보고
됐다.
네, 그랬던 것 같아.
악사들이 잘 죽어요, 그래서.
아니, 두루 전부할 때 인간 폼으로 됐네요?
네, 아, 그거 모르셨어요?
처음 해본 것 같아요, 저 두루를.
어,
엄마, 엄마.
그거 저거 특성을 찍으면 괜찮을 텐데.
영도. 나에게 주문 시전.
모르겠어요. 그게 그 특성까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방패 돌격.
어, 그랬었다.
저희 블러디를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투신.
자비의 외침.
사기 외침.
그러게.
실속 없는 진감을.
우리 블러드 주세요.
아,
나 부탁해야 돼.
응. 어,
전부도 부탁해야 돼.
나에게 주문 시전.
비싸게 구대.
<laughs>
나도 앞으로 <laughs> 부탁해야 블러드를 <laughs> 좋은 거 배웠어.
자비의 외침.
그래도 안 주시는데?
나에게 주문 시전.
선생님?
아, 진님.
어, 진짜, 진짜 안 주네.
방패 돌격.
저기요.
선생님?
블러드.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밟고 다녀도 되는 거야?
네, 감전 안 된 거는.
감전
감전 안 된 거 받고 다녀도 돼.
아우, 나 큰일 났다. 기절하겠다.
나에게
친구!
기절할 뻔했다. 으악!
나에게 주문 시전
아, 밟으면 안 되는 줄 알았어.
잘 안 될 것 같아. 아, 공포도 되나? 안될 것 같은데? 어, 콩내를 날아서 그런가?
막 다들 되게 바빠.
<laughs>
저 지금 생존에 터져라 몸부림을
어휴, 목소리 많아 앵꼬나기 쉽지 않은데?
아, 이거 어색하네, 계속. 몸빵 좋은 캐릭터다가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앵꼬났네.
잡았어. 아침 다 잡았어.
자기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 수 있는 있겠죠.
어.
예?
아, 남았구나.
0.85%.
근데 2.32밖에 안 되네.
와, 딜 되게 빡세겠는데. 티가 안 나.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 폭망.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 쌀.
나에게 주문 시전
나이스.
주문 반사.
수고하셨습니다.
빡세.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럼 뭐였더라?
자비의 외침.